알렉스, 알토, 카나페 소파와 BLDC 선풍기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 까르엠 모션 소파를 중심으로 장단점을 분석했습니다. 시원한 바람과 편안한 휴식을 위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에보니아 알렉스 전동 슬라이딩 확장형 4인용 소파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급 아쿠아스웨이드 소재와 리클라이너 기능으로 편안함을 더하고 스피커까지 갖춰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타이보텍스 소재의 까르엠 4인용 모션 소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우퍼형 리클라이너와 슬라이딩 기능으로 편안함을 더하고 69% 할인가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에보니아 알토 모션 소파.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4인용 아이보리 컬러 패브릭 소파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부드러운 착석감과 전동 reclining 기능으로 최고의 휴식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편안함을 넘어선 무중력 휴식을 경험하세요. 라이프유 1인용 리클라이너 소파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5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최고의 안락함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크림베이지 컬러의 카나페 가구 아쿠아텍스 리클라이너 4인용 소파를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홈바형 디자인으로 당신의 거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80.